모달라는 기도 그만하고 이미 받은 엄청난 사랑, 주님의 엄청난 사랑 열 손가락으로 세어보세. 열 손가락이 모자라니 무수한 별들을 보며
한낮으로 일년 부지런히 부지런히
세어보세. 그래도 못할 새 사랑,
생명까지 주신 하나님 사랑,
영원한 사랑.
다시
모달라는 기도 그만하고 이미 받은 엄청난 사랑, 주님의 엄청난 사랑 열 손가락으로 세어보세. 열 손가락이 모자라니 무수한 별들을 보며 밤낮으로 한 1년 부지런히 부지런히
그래도 못할 새 사랑, 생명까지 주신 하나님 사랑.
영원한 사랑.
그래도 못할 새 사랑, 생명까지 주신 하나님 사랑.
영원한 사랑. 영원한 사랑.
진주야, 잘 가. 수고했어.
지명진 목사님이 이번 그 총회 때는 줌 회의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러셔서 제가 줌 회의하기 너무 힘듭니다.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안 하기로 했거든요. 그랬더니 갑자기 소리보기를 초청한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음향 장비를 또 들고 와가지고 아 정말 네. 다음에는 지명진 목사님 따로 팀 부를 수 있도록 제가 잘 섭외하도록 하겠습니다.